아멘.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여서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는 시간을 갖자라고 지난주 광고하였고, 오늘 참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 많이 있는 걸 보니까 참 목사로서 마음이 뿌듯합니다. 기도했던 것처럼 정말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어릴 때 부모님의 손을 잡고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들이 장성하여서 때로는 출가한 자녀들도 있고 때로는 분가하여서 집을 떠난 자녀들이 오늘 추수감사주일날 함께 부모님의 손을 잡고 교회에 왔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바라기는 정말 이들의 발걸음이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은혜 가운데 내년에는 우리 이엠 사역이 든든히 세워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참 우리 교회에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오늘 감사절을 맞이하여서 그 감사를 온전히 표현하기 위해서 함께 예배드린다라는 것은 참으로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여겨집니다. 이 땅의 많은 교회들이 추수감사주일이 되어지면 추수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특별히 한국교회는 십일월 셋째 주가 추수감사를 지키고 저희는 이번 주를 우리가 지키게 되어지는데, 함께 지키며 이것이 하나의 이벤트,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 받아주시는 아름답고 귀한 예배, 정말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예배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까 우리 영상을 본 것처럼 어제 제삼십사 회 러브 엘몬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정말 삼십사 년 동안 이 지역 주민을 섬겼다라는 것은 참으로 귀한 사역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정말 이 자리를 통해서 참 많은 분들이 함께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해 주셨는데 여러분의 섬김과 헌신이 하나님 나라에서 해같이 빛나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이 행사가 앞으로 좀 더 좋은 방향, 어떻게 하면 정말로 이 지역 주민을 잘 섬길 수 있을까를 저희 당회와 또는 우리 성도들이 함께 고민하면서 내년에는 더욱더 올바른 방향, 더욱더 좋은 방향들로 이끌어져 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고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절의 성경적 유래를 아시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광야의 시간을 보낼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율법을 주시며 특별히 너희가 광야에 들어가거든, 광야에, 아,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그 가나안에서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여러 절기 가운데 한 해의 농산물을 수확하거든 첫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적 추수감사절의 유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절기를 장막절, 또한 초막절, 수장절 다 똑같은 의미지만 추수를 거두고 난 다음에 그것들을 모아들여서 하나님께 첫 예물을 올려드리며 감사라라는 그 의미로 성경적 유래를 찾아볼 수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주일은 천육백이십일 년 청교도들에 의해서 지켜진 추수감사절을 우리가 지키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국 성공회가 정말 퓨리탄 청교도들을 엄청나게 박해함으로 말미암아 도저히 그 땅에서는 더 이상 신앙을 지킬 수 없다 싶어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백두 명의 청교도 성도들이 신대륙을 찾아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처음에 백두 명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올 때만 해도 정말 기쁨과 즐거움, 반드시 우리가 새 신대륙에 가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하자라는 그 심정을 가지고 나왔는데, 오는 동안 추위와 배고픔 또한 여러 가지 질병으로 말미암아 중간에 많은 분들이 죽게 되어졌고, 마지막 남았던 스물일곱 명이 그 다음에 처음 거둬들인 그 수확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추수감사절, 올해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드렸던 그 퓨리탄들이 드렸던 그 추수감사 예배가 얼마나 감격과 감사가 넘쳤을까요? 살려주신 은혜도 감사하지만 이제는 마음껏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던 그 은혜의 놀라운 은혜가 지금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전달되어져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의 마음을 담아요 마치 삼백 년 전 그 퓨리탄들이 드렸던 그 예배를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한 절이지만 잘 보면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꼭 걸리는 말씀이 어떤 거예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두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는 범사에, 그리고 또 하나는 항상이라는 단어입니다. 범사에 그리고 항상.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항상 감사라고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은 이 말씀에 거룩한 부담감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니, 양심의 가책이 혹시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항상 감사해, 범사에 감사해야 돼 라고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느끼는 그 감사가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까? 범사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이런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지난 십일월 첫째 주부터 우리가 함께 감사 시리즈를 가지고 매주 감사하자, 감사하자, 감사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자라고 설교하였는데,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참 많이 감사를 한 걸로 알고 있지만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니까 여전히 우리가 그 기준에 미달되어지고 한참 모자라다 보니까 우리가 모르게 이 말씀 앞에 부담감을 느끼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특별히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전해야 될 입장에서는 잘못하면 이 말씀을 마치 나는 안 지키면서 너희는 열심히 지켜야 돼 라고 말할까 싶어서 늘 조바심이 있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남의 말을 할 때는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지키지 못하고 가르, 자기가 지키지 못할 때는 그 말을 할 때는 참 부담감으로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솔선수범하며 본을 보인다라고 하면 결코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저 역시도 이렇게 하지 못할 때는 부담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남을 가르칠 때는 조심해야 되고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믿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어떤 일이 이 땅에 있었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한국에서는 팔팔 서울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근데 방, 여러분은 거의 미국 땅에 계신 분들도 많았을 텐데 그때 천구백팔십팔 년도에는 미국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기억하기로는 대선이 있었지요. 예, 그때 유력한 대선 후보들이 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아버지 부시, 그리고 또 민주당에서는 바로 마이클 두카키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대선의 이슈가 뭐였냐면 바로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사형제를 폐지하자라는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근데 민주당 후보였던 마이클 두카키즈는 이 사형론을 굉장히 크게 반대를, 사형론을 끝까지 찬성했었고 계속해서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어지면 반드시 사형을 폐지하겠다라고 대선 공약을 세웠습니다. 특별히 이분이 경제학자였기에 경제 정책을 엄청나게 좋은 것들을 많이 펼쳤기에 당시 지지율로 보내서는 이 마이클 두카키즈가 거의 당선이 확실시 된다라는 여론조사가 굉장히 많았더랬습니다. 그랬는데 이 대선 후보가 씨엔엔에서 주최하는 한 대선 토론에 나갔었습니다. 그때 이 씨엔엔 토크쇼를 진행했던 사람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버나드 쇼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버나드 쇼가 이 후보를 대상으로 해서 대선 티비 토론을 진행하는 가운데 한 가지 질문을 하였습니다. 어떤 질문이었냐면, 우리 후보님은 지금 대통령이 되어지면 사형제를 폐지하신다라고 했는데, 그럼 제가 하나 질문하겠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대통령이 되었을 때 당신의 아내가, 그럴 일은 일어나지, 일어나지 않겠지만 당신의 아내가 괴한에게 습격당하여 살인을 당했고 그 살인범이 잡혔을 때도 동일하게 사형제를 폐지하는 것을 찬성하겠습니까? 라는 그 질문을 버나드 쇼가 대선 후보에게 했습니다. 그 순간 이 마이클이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평소에 생각지 못했고 당연히 그렇게 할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나에게 직접적인 나의 아내가 그렇게 죽는다고 생각하니까 그 순간 말을 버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티비로 수만 년, 아니 수천만 명이 그것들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바라보는 순간 그가 어떤 생각, 그 티비를 바라보던 시청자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냐면 남의 일이니까 저렇게 쉽게 이야기하지 정작 본인의 일이 닥치니까 쉽게 이야기할 수 없구나로 받아들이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 토크쇼 하나 때문에 대선에서 패배하게 되었다, 마이클 두카키스가 대선에서 패배하게 되었다라는 유명한 일화가 지금도 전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쉽다는 겁니다. 그러나 내 이야기가 되어질 때는 그 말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쉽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여러분이 그 말을 나의 말로 받아들일 때 그것이 쉽게 다가오느냐라는 질문에는 우리가 쉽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지하게 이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며 항상 감사하고 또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 가운데 젊은 나이에 죽어가는 암으로, 암에 걸려서 죽어가는 아내를 바라보는 그 남편의 심정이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내가 오랜 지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병 낫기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간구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대해서 바로 응답해 주지 않을 때 여러분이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을 온전히 할 수 있겠습니까? 평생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며 살아야 될 그 장애를 두고 씨름하는 부모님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 범사의 감사, 항상 감사를 쉽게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감사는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닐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보내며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와 감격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찌 보면 범사의 감사, 항상 감사하는 말 참 좋은 말 같지만 이것이 너무나도 우리 삶 가운데 비현실적으로 느껴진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것은 이상향에 가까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런 말씀을 우리가 듣고 적당히 내 마음 가운데 그냥 넘길 수 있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하나님 오늘 뭐 주신 말씀이니까 내가 들었지만 내 삶 가운데 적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서는 안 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한 절을 통하여 우리가 두 가지는 꼭 잊지 않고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가 범사에 왜 감사해야 되는지, 또한 왜 항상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진지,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왜 감사해야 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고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범사로 감사하라, 항상 감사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른 그 어떤 조건이 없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 그 한 분 때문에 무조건 감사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 분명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죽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 승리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는다라고 고백하며 그분을 믿음으로 붙드는 사람은 어떤 죄를 짓든지 어떤 과거의 잘못을 하였든지 모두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친백성 삼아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떠나는 날 영생을 허락받게 되어졌습니다. 이것까지만 해도 감사하는데 주님은 이 땅을 떠나신 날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두려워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내가 끝까지 너를 붙들리라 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어떤 감사의 제목이 없다 손치더라도 우리는 그 예수님 한 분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감사가 마땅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범사에 항상 감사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명령하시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고 할지라도 믿는 성도들은 그 말씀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순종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명령을 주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살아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실 때는 반드시 그 명령을 지킬 때는 그에 따르는 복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냥 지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명령을 따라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순종하며 감사하며 또한 범사에 감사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예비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시인 가운데 송명희 시인을 아십니까? 이분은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를 앓았던 분입니다. 그래서 일 급 장애우였습니다. 근데 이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얼마나 많은 시를 작성했는지, 특별히 우리가 알고 있는 시를 한 가지 있습니다. 어떤 시입니까? 바로 얼마나 유명했든지 복음성으로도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나라는 시입니다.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그 송명희 시인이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 하나님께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 인간적으로 바라보면 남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감사의 조건을 가지지 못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입술을 벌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 한 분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내가 믿고 나니까 나 남이 가진 지식 없고 남이 가진 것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그러기에 그 하나님은 여전히 공평하시며 나의 삶을 아름답게 만져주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진짜 감사는 어떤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 예수님을 온전히 이 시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집에 돌아가시거들랑 의도적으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무조건 감사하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나는 감사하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 삶 가운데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였고 남을 원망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것이 변하여 이제는 감사가 되어지고, 지금까지 내가 감, 만족하지 못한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 그 만족하지 못한 삶이 변하여 감사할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삶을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며 놀라운 변화를 이뤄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멋진 자들을, 이런 멋진 자녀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이제 한 주 앞으로 다가온 이 추수감사절 연휴에 여러분 가정에서, 그리고 오늘 우리 교회에서 성도들 안에 하나님께 감사, 그리고 성도들 안에 놀라운 감사가 흘러 넘쳐나는 믿음의 우리 교회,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주신